일단 뭐 해보고 뭐 안되면 다시 바꿔야지.
응.
조합 바꾸던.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탈다림이죠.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오늘 시끄럽네.
좀 덜한데?
바꿔놓았습니다.
오늘은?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생각보다 안 시끄러운데 나는.
아, 아니다. 조용하다.
응. 일요일 생각해봐라.
아우,
이거 좀 헬이었다 헬.
최악이지. 1월 최악이지. 뭐 스완도 천공기로 지뢰 제거하고 뭐 좋긴 하다던데.
음. 시야 확보만 되면은 뭐.
시야 확보만 해주면 된대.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하여튼 이런 은폐 관련 돌연변이는 노바가 최고인가 보다.
응, 맞다. 노바가 자체적으로 그냥 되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커버가 되니까.
자체 그게 있으니까 참 좋아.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업그레이드 완료.
레이저 천공기 가동.
와, 천공기가 벌써?
어,
부속 건물 완성.
마임이야 이거?
어.
그렇군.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무인기 벌써 뭐 오지게 달아줘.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점호했습니다.
응, 아까 순간 잘못해서 보고 했단 말이야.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돼, 가스 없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달아줬어.
경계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프로토스네?
메시지를 전달하면 돼. 무장 호위 병력만한 게 없지.
응, 이제 첫 트로 들어간다, 이제.
일단 사도 아니다.
응.
프로답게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매우 좋군. 사도가 아니라서.
수송선 이동 중.
수송선 벌써 이동한다. 큰일 났다. <laughs> 난리 났다 씨.
첫 토르 들어갔다, 이제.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 수송선 존나
반드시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얻어맞겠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우와 이거 노바 맞았어 이씨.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동 중.
로봇 떨궈줄까, 여기에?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있어봐. 아직 뭐 그렇게 바쁜 건 아니야.
프로답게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뭐라고 하셨죠?
일단 지뢰를 내가 확실하게 제거를 해줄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일단 적 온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음,
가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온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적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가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상황은 끝난 일이나.
왜 토로 피다는 거 봐라 씨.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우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어이구! <laughs> 지뢰 맞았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토르 터졌어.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멀티집 들어가도 되나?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멀팅 뚫어놨거든.
도와주시겠습니까?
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 듣고 있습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방금 뭐라고 하셨? 상황은 명령대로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있습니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와, 큰일 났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이란다, 지금.
이동 중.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수송선 수리할 수도 없고, 이거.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핵탄두 장전 완료.
목표에 접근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형 일꾼 하나 온다.
상황 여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보목은 포기해야겠는데? 하겠나?
반드시 해내죠. 듣고 있습니다. 적 발견. 공격을 시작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상황은
저 들어갈 엄두가 안 나는데, 저 안으로.
개시. 알겠습니다. 반드시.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야, 이거 너무 빡신데? <laughs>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상황. 듣고 있.
이동합니다.
적 발견. 공격 개시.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수비.
상황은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달달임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와, 로공이네. <laughs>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데이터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여기 적 발견.
적대 세력이 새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보복 안 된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우와, 못 깰 뻔했다, 씨.
깼어?
여기는
뭐라고 하셨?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우와, 안 돼. 아, 못 깼어, 씨.
데이터 핵 손실. 사라진 이들을 기억하겠습니다.
두 개밖에 못 깼어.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에이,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여기는 노바.
오, 노바 죽을 뻔.
상황
<laughs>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방어를 시작해볼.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가스 딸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스가 달린다고?
명령대로.
응.
끝난 일이다.
아, 이거 눈 잘못 돌려보면 토르 살리지도 못하고 죽어보네.
전투를 시작합니다.
빡시나.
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눈을 잘못 돌리면 토르가 망가진 상태에서 바로 죽고 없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저 공세 뭐 처리 다 안 하고 왔나 보네?
듣고 있습니다.
보목에서 나온 공세들이다. 상관없다.
이동 중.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
어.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오, 되나? <laughs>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상황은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와, 안 돼. 와, 이 불나는 게 너무 힘들다. 잠깐 업하려고, 업그레이드 하려고 화면 돌렸는데 앱 다 죽었다, 또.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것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멀티태스킹 잘해야 된다. 이거. 장난 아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공격 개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끝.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이걸 옮겨보죠.
이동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됐다. 길도 못 들었는데 이거. <laughs>
어디?
상황.
수송선이 이동한다잖아. 길을 아직 못 들었는데.
어때? 이제 할만해?
근데 이거 말고도 아직 뚫을 게 천진데.
여기 상황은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이동 중. 듣고 있습니다.
그거 뭐 일직선으로 끊는 거 한번 끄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에다가? 여기다가?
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저 자식 지금 오고 있는데 길을 아직도
응, 껐다.
듣고 있습니다.
못 뚫어놨어. 아이, 다 뚫었다. 아, 다행이다, 씨.
방금 뭐라고 하셨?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저기 공세 맞고 갈게.
듣고 있습니다.
어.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데?
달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와, 토르 겁나 망가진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개빡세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빡세다, 그치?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다시 방금 뭐라고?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이 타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일단은 유닛을 때리지 말고 가능하면은 detecting 좀 없애줘.
듣고 있습니다. 방금
응.
Detecting이 없어야 내가 원활하게 활동할 수 있거든.
여기는 노바.
나도 지금 파괴 드론으로 detecting 위주로 없애고 있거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오, 지뢰 밟을 뻔.
듣고 있습니다.
와.
상황은
오, 나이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됐다. 와, 제대로 막았다. 와, 지뢰 제대로 막았다.
듣고 있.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안 되겠다. 밤까마귀 돌려야겠는데? 안 돌려갖고는 될 일이 아니다, 지금. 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압탑 저거 내 같이 가줘야 되지.
여기
응, 아니다. 할 수 있다.
일단 보목이랑 라인 뚫고 있을게.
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상황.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개시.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
오, 씨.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밤까마귀 다 터질 뻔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야우.
방금 뭐라고
무서워라, 씨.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혹시 패널 필요하면 말해. 못 막을 것 같고 이러면 바로 써줄 테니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여기는 노.
와, 보고 없이 토를 못 살린다, 진짜. 힘들어 죽겠네, 진짜.
다시 말씀. 상황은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작전 개시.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여기는 노바.
됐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직 못 들었는데?
끝난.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핵 공격이 간.
다시 말씀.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넘어갈 수 있겠나?
확인했습니다.
보목? 해볼까? 해도 되겠나?
보고. 일단은 내 혼자 어떻게 해볼게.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알았어. 여기 밀어놓고 들어가야지.
잠시만 기다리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굳이 무리 안 하고 수비만 하면은 뭐 크게 없을 것 같긴 한데.
막아주시겠습니까?
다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피 비해.
듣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기능들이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달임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세요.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황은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 다 부쉈다. 보목 했어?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안 하고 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기?
편하게 안 하고 있다, 차라리 그냥.
달달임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하고 온나? 내 혼자 다 먹을 수 있겠는데 지금 나는?
서두르십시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아니, 진압탑 잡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아, 내가 부술 테니까 그냥 시간 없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명령을 대기, 명령 대기, 시스템 명령.
상황 듣고
무엇을 원하십니까? 즉시
하, 이거 충도 크게 크니까, 으아, 안 돼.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부지런도 하군요. 달달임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아이, 끝났다.
안타깝지만 그 안에 인격도 잃었습니다.
뭐야 이거. 끝났네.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결국 보목은 못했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빨리 빨자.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지금 이걸로 깬다는 것만 해도 놀라놓잖아요, 지금.
깰 수 있겠어. 생각 이상으로 괜찮은데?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생각 이상으로 괜찮은데?
어, 안 돼. 큰일 날 뻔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큰일 날 뻔.
다시 말씀해 주세요.
생각 이상으로 옷을 쉽게 깬 것 같다.
괜찮네.
별로 안 어렵게.
걱정한 거에 비해서 너무 쉽게 깼다.
다시
확실히 천공기가 도움이 좀 되긴 된다.
뭐라고 하시지?
응.
자동으로 계속 때려주니까.
시스템 분석 중.
여기는 노바.
어제 간단하게 깼네.
탈다림 인격의 흔적이 없습니다.
어, 너무 쉽게 깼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역시 이런 돌연변이는 노바가 짱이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
어.
<laughs> 진짜 이견이 없다, 노바는.
끝.